이 몸이 죽고 죽어 이백 번 고쳐 죽어 내 꼴이 쥐포되어 넋이라도 잊고 없고 임향한 일평단심이야 다시 줄이 있으랴. 가시밭길로 가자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애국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대한애국당의 당원 동지 여러분, 해외에 계시는 팔백만 동포 여러분, 이제 우리가 결전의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두더지 같은 새끼들이 박근혜대통령 등 뒤에다가 칼 꽂고 적폐 세력으로 몰릴까봐 다 두더지 굴에 숨어 있다가 이제 문재인이가 슬슬 지지율 떨어지니까 한 놈 두 놈 나오고 있습니다. 가소롭습니다. 가소로워. 여러분, 정치인은 자기가 했는 행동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되는 겁니다. 제가 박근혜대통령 탄핵 소추되는 그날 제가 의총에서 뭐라 했겠습니까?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 소추안에 찬성하면은 좌파들한테 정권 넘기고 나라 망하니까 너가 다 책임져야 된다고 내가 김무성 앞에, 유승민 앞에, 김성태 앞에 그렇게 제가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지난 지방선거 때 태극기 들지 않다가 태극기 배지 답시다 하는 놈들이 자유한국당 놈들이에요. 지금 태극기 애국 국민들의 세가 커지니까 이제 태극기도 좀 같이 얘기해볼까? 그것은 정치인의 도리가 아닙니다. 배지 달자, 배지 달고 지방선거 끝나자 말자 배지 다 떼고 지금 한 놈도 배지 다는 자유한국당 국회의원, 태극기 다는 국회의원들 봤어요? 그들이 국민들을 완전히 바보로 알고 있습니다. 정치인은 자고로 책임정치, 희생정치, 혁신, 변화, 개혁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자유한국당의 가장 중요한 것은 뭡니까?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배반한 이 역사의 배신행위, 보수우파의 배신행위, 대한민국의 배신행위에 대한 사죄가 먼저 아닙니까, 여러분? 역사의 사죄하고 대한민국의 사죄하고 우파 국민들을 울게 만들고 우파 국민들을 분노하게 만든 여기에 대한 사죄를 하는 것이 먼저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겁니다. 유승민 빨리 자유한국당 들어가라. 배신자들 전부 다 자유한국당 들어가고 우리 탄핵을 반대했던 국민들과 애국 국민들이 저들을 처단합시다. 그들이 스스로 책임지지 못하고, 그들이 스스로 희생하지 못하고, 그들이 스스로 국민의 뜻을 받지 못하면 국민들이 그들을 가르쳐야 합니다. 국민들이 그들을 변화시켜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우파 국민들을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과 탄핵 이전과 박근혜 대통령 탄핵 이후에 대한민국의 보수 우파 국민들은 다른 국민들입니다. 이제는 절대로 절대로 속지 않겠다고, 이제는 절대로 저 위선자들한테 속지 않겠다고, 이제는 절대로 저 좌파들한테 속지 않겠다고 매일 눈물을 흘리면서 분노하면서 참고 또 참은 분들이 우리의 애국 국민, 태극기 국민들 아닙니까, 여러분? 이제는 드디어 태극기 혁명을 해야 합니다. 우리의 태극기 혁명 그 첫 번째 공, 수칙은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를 구출하는 겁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헌법적 가치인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를 구출하는 것이 우리의 태극기 혁명의 첫 번째 수칙입니다. 두 번째는 다시는 대한민국 땅에 배신의 역사, 배신의 정치인들이 나타나지 않도록 배신자 역적 김무성과 유승민과 홍준표와 김성태와 같은 배신자를 역사의 심판대에 올리는 겁니다, 여러분. 세 번째는 대한민국을 적화하려고 하는 주사파, 친북, 종북, 이 반미주의자들이 다시는 대한민국 땅에 발들이지 못하도록 우리가 다같이 태극기로 저들을 몰아내는 겁니다. 네 번째 수칙은 한미동맹을 강화하여 김정은을 몰아내고 저 주사파 문재인을 몰아내는 겁니다. 다섯 번째 마지막 우리의 수칙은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여 우리 보수파의 지도자로 다시 모시는 것이 바로 태극기의 오 대 공약입니다, 여러분. 애국국민 여러분, 태극기의 깃발 아래 저들을 처단하자! 이제 우리가 준비를 했던 태극기 혁명, 태극기의 애국혁명을 시작할 때가 됐습니다. 저들은 스스로 저들의 무덤을 판 거 아닙니까? 그 많은 시간 동안에 보수파 국민들한테 사죄하라고, 보수파 국민들한테 사죄하라고 우리는 그렇게 부르짖었지 않습니까? 이제는 자유한국당의 희대를 걸지 않겠습니다. 이제는 그들 스스로가 대한민국 정치판에 떠나는 그날까지 우리는 그들과 함께 투쟁해야 합니다. 대한민국에 제대로 된, 제대로 된 정당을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 비겁하게 고개 돌리고 비겁하게 국민들 바라보지 않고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자기들의 고용을 위해서, 자기들의 정치 연장을 위해서 하는 쓰레기 같은 이 정치인들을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지금 저 문재인이 있는 저과대, 붉은 적 저과대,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나라가 이렇게 무너질 줄은 아무도 몰란 거 아닙니까? 인사참사에 이어서 경제참사, 외교참사, 안보참사, 대한민국이 그야말로 참사공화국으로 나갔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그들은 서로 싸우고 서로 헐떡고 벌써 권력암투, 좌파들끼리 권력암투가 벌어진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들은 무능합니다. 지금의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무능합니다. 그들은 무능하다 넘어 부패합니다. 이 좌파의 부패 세력들을 이제는 태극기로 몰아낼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애국 국민들이 이 년간을 기다려왔습니다. 김정은을 칭송하고 김정은한테 쩔쩔매는 대한민국, 우리는 그 대한민국을 우리는 가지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전 세계에서 가장 훌륭한 디엔에이를 갖고 있는 대한민국 국민, 전 세계가 우러러보는 대한민국, 그 대한민국이 우리의 대한민국 아닙니까, 여러분? 잃어버린 이 대한민국을 태극기의 깃발로 살려내자!
살려내자! 살려내자! 살려내자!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육백십일 일째 옥중투쟁을 하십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지금의 재판부, 지금의 검찰, 지금의 법조를 믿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마디 하지 않고 법정투쟁을 하시는 겁니다. 지금 대통령께서는 옥중에서 투쟁을 하시는 겁니다. 말 한마디 하지 않지만은 대통령께서는 국민들이 살려주면 살 것이고 국민들이 살려주지 않으면 옥중에서 돌아가실 각오를 하고 계신 거 아닙니까? 우리는 죄 없는 대통령을 그렇게 놔둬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것이, 그것이 정의입니다. 그것이 악이 아니라 그것이 선입니다. 대한민국은 악과의 전쟁, 불의와의 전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는 것이 대한민국의 정의를 세우는 것이고 대한민국의 선의 나라로 만드는 겁니다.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자! 여러분, 오늘 한번 보십시오. 이것이 민심입니다. 쓰레기 같은 보수팔이 이제는 다 드러났지 않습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억울하게 감옥 가시니까 종북 세력, 친북 세력, 주사파 세력, 이 빨갱이들 다 드러났지 않습니까? 대한애국당이 나와서 국회의원 혼자밖에 없는 저지만은 그들의 속셈이 다 드러났지 않습니까? 이제는 국민이 주인되고 국민이 태극기를 가지고 새로운 대한민국, 새로운 우파의 중심에 서셔야 합니다.
그들이 꿇어 앉아서 빌 수 있도록 우리는 가야 합니다. 태극기 혁명을 통해서 그들의 단지를 물어야 합니다. 태극기 혁명을 통해서 이 주사파 좌파 독재 정권을 몰아내야 합니다. 여러분, 두렵습니까? 여러분, 무섭습니까? 우리 애국 국민들은 뭉치면 합니다. 결전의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김정은이가 방한하는 그날, 답방하는 그날 우리는 태극기를 달고 김정은 처단을 위하여 다 함께 나아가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전쟁을 일으킨 장본인들, 우리 민족을 몇백만 굶게 죽게 하는 그 인권 폐악의 나라, 그들은 대한민국의 주적입니다. 그들은 인권도 없고 도덕도 없고 정의도 사라진 악의 소굴입니다. 악의 소굴에 우두머리 김정은이 오면은 우리가 태극기를 들고 그를 처단해야 합니다. 태극기의 깃발로 김정은을 처단하자!
처단하자! 처단하자! 처단하자!
여러분, 이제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 많은 시간 동안에, 그 많은 시간 동안에 보수의 정치인들한테 기회를 줬지만은 그런 발로 찼습니다. 이제 우리가 일어나야 합니다. 대한민국을 위해서, 우리 아들, 딸의 미래를 위해서, 대한민국의 정의를 세우기 위해서, 진실이 살아있는 나라라고 우리는 그렇게 외칠 수 있도록 우리의 미래 세대가 정의를 부르짖고 미래를 부르짖고 진실을 부르짖는 그러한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죽을 각오를 하고 다 함께 투쟁해야 합니다. 동지들이여, 두려워 말고 다 함께 투쟁하자. 감사합니다.
애국 동지 여러분, 이제 일어나실 때가 되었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광화문으로 출발할 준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대표님의 구호와 함께 광화문으로 진격하겠습니다.
동지 여러분, 태극기 애국, 태극기 혁명 동지 여러분, 준비됐습니까? 준비됐습니까? 가시밭길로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네, 그러면 오늘도 물밀듯이 쓰나미와 같이.